자, 무조건 이겨야 돼, 이거.
자,
무조건 이겨야 돼. 자, 제발. 남자는 묵!
어, 뭐?
나이스!
아, 야.
또 제가 특별 게스트 한번 초대해봤습니다. 자, 그 이름은 바로 비제이 분매님입니다. 아, 분매님, 아.
안녕하세요, 분매예요.
네, 아, 창트팩이랑 건배 같이 쓰면 안 죽을 듯 하시는데, 아, 진짜 되게 좀비스러워요, 이거.
자, 오, 좀비예요. 자, 가위바위보 한 번 더 걸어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나이스!
아, 졌다.
자, 이기면은 통행료가 네 개 되는 거죠.
그쵸. 오유, 홈파티.
근데 또, 자, 홈파티. 와, 가위바위보가 안 떴네요.
전용 홈템이 나오고 난 뒤부터 한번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랜드마크 메타인 앙뚜아네트가 창이라고 하면 분명히 얘는 방패의 가능성이 높아요.
아. 제가 봤을 때는 뭐 독점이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
독점이 강해요. 예, 얘는 어떻게 보면 앙뚜아네트가 월드 맵에서 랜드마크를 가지고 많이 지-, 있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그 메타를 생각해서 월드 맵에서 앙뚜아네트를 상대하기 좀 편하게끔 만든 방패 세팅 같아요. 자,
음, 일단 일로 가서 하나라도 일단 먹고 시작할게요. 먹고 시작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 짝 쓰고 팔을 갑니다.
야,
오케이.
여기,
자, 그리고 가위바위보! 자, 무조건 이겨야 돼, 이거.
아, 이거 진짜, 자,
무조건 이겨야 돼. 자, 제발! 남자는 묵!
어, 뭐?
나이스!
아, 야,
자, 여기서 이거 인수하고 색깔 바꾸면 라인 독점.
나도, 아, 와, 야, 캐릭 되게 재밌어요.
아, 나이스! 야, 대박이다. 네. 능력이 내 턴만, 내 턴에만 터지니까, 아, 상대 턴에는 안 터지나 보네요.
상대 턴에는 안 터집니다.
독점하려고 마음 먹으니까 막 다 부시고 다녀요? 어떻게, 어떠셨어요? 오늘 정리 좀 해주세요.
음, 정리를 조금 해보면, 네, 앙뚜아네트가 창이라고 하면 이제 페이트 같은 경우는 방패예요.
네. 네.
근데 생각보다 캐릭이 너무 재밌어요, 일단. 자, 그리고 랜드마크가 안 무서워요.
재밌죠? 네. 자, 우리 모두 다음 방송 때 봐요.
모두.
모두!